대구 부동산 하면 단연코 수성구 범어동 학군지 라인을 먼저 떠올리게 되죠. 그 수성구 범어동 입지 좋은 학군지부터 최근 회복 흐름세를 띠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이제 비수성구도 갈 준비를 하는지 매수문의나 상담 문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대구의 비수성구 대장급 입지인 남산동 입지를 함께 살펴봤는데요. 남산동에 대한 관심도도 많은 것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 비수성구 대장급 입지 중 한 곳을 더 소개해 드려볼까 합니다. 이미 네이버 부동산 시세로도 말해주고 있는데요. 이런 어수선한 상황에서도 시세 7억 후반을 형성하고 있는 아파트를 품고 있는 곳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입지는 바로 달서구의 죽전네거리 일대입니다. 죽전네거리는 동범서죽이라는 말이 있듯이 이 동범서죽이라는 말은 동쪽에는 범어, 서쪽에는 죽전이라는 뜻입니다. 그만큼 상권 인프라가 발달해 있고 교통적으로 중요하다는 뜻이 되겠는데요. 과연 어떤 입지적인 특징들을 지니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교통적인 측면을 말씀드려야겠죠. 죽전네거리에 있는 죽전역은 달구벌대로 2호선 라인에 위치해 있고 2호선에 있는 여러 역들 중 중요 거점역에 해당합니다. 일단 달구벌대로 2호선 라인이니까 기본은 먹고 들어간다고 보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죽전역에서 2호선으로 타고 시내 방면으로 가면 두류역, 청라언덕, 반월당, 그리고 수성구 범어동까지도 직통으로 가능합니다. 반대로 가면 성서 3단, 그리고 또 하나의 실거주 입지인 대실 다사까지도 이어져 있죠. 죽전네거리는 지하철뿐 아니라 자차 이용 시에도 나름 좋은 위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룡로를 타고 위쪽으로 가면 서대구역에 도달을 하게 되고요. 서대구역이 개통한 지도 벌써 2년이 넘었네요. 개통 전부터 죽전역 인근 아파트들이 분양을 할 때 서대구역 호재를 포함시켜 홍보를 진행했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일단 개통 2년이 지난 현재 KTX만으로 죽전까지 큰 영향을 주고 있지는 않은 것 같고요. 앞으로 서대구역이 커짐에 따라 비교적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죽전 네거리로 영향을 미치는 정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대구역은 현재는 KTX만 간신히 서는 그런 역사이지만 앞으로는 오통팔달 대구에서는 중요한 교통요지로 발돋움할 예정입니다. 예전에 서대구역 특집 영상이나 서대구역 인근 입지에 대해 설명드릴 때도 서대구역에 대한 비전을 자주 말씀드렸는데요. 우선 24년 말부터 운행되는 대구권 광역철도가 정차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이 이전하고 공항과 대구를 이어주는 공항철도가 생기는데 그게 서대구역의 출발점이 됩니다. 그리고 국비 100% 예타 면제 사업으로 진행되는 대구 산업선도 추가될 예정이죠. 대구 산업선도 서대구역을 출발역으로 진행되는 노선인데 대구의 각 산업 거점들을 이어주며 테크노폴리스를 지나 구지 국가산단까지 노선이 들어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대구와 광주를 이어주는 달빛 고속철도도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기존의 KTX 한 개만 다니는 노선에서 최고 5개까지 노선이 늘어나게 됩니다. 교통입지로서의 가치가 확연히 증대되는 포인트로 볼 수 있겠죠. 서대구역이 이 정도로 커져야 이 서대구역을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죽전이 의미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인근에 성서 IC와 남대구 IC가 있기 때문에 진천대로나 고속도로를 이용하기 용이한 점도 교통 메리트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죽전 네거리는 성서 3단의 임직원 분들께 선호되는 직주 근접 입지입니다. 성서 3단은 대구에서 가장 큰 산업단지인데요. 그만큼 이쪽에서 종사하는 임직원분들의 수가 많다는 뜻이겠죠. 현재는 이분들의 주 주거지가 학군이 잘 형성되어 있는 월성 월배 쪽이나 바로 근처에 가성비 있게 접근 가능한 이곡동, 장기동, 용산동 등이었습니다. 사실상 죽전 네거리는 상권과 업무지역의 성격이 강했기 때문에 주거지라는 인식을 크게 갖진 못했었죠. 그러다 월드마크가 힘든 미분양 시기를 보내고 안정을 찾고 몇 년 전 빌리브스카이가 멋진 외관과 시인성을 뽐내며 점차 주거지로 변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월드마크 뒤쪽으로 신축들이 대부분 24년 입주를 마치기 때문에 24년까지와 24년 이후로 주거지의 형태가 바뀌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근의 근로자분들이 이제는 신축이면서 시내 쪽과 더 가까운, 그리고 달구벌대로 2호선을 바로 활용하며 상권도 활발히 살아있는 이 죽전으로의 이동을 희망하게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런 죽전에 남아있는 호재로 볼 수 있는 부분은 대구신청사 이전과 순환선 트램 이슈가 있었는데요. 순환선은 아예 노선 자체가 재검토 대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일단은 죽전의 호재에서 제외를 시켜야 할 것 같고요. 대구 신청사 이전 이슈가 남아 있습니다. 대구 신청사 부지는 죽전 네거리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했기 때문에 죽전 네거리의 호재로 볼 수 있습니다만 언제 진행될 수 있을지가 question mark로 남아 있습니다. 위치는 감삼역 아래쪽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옛 두류정수장 부지입니다. 진행이 된다고 하면 대구시청에 근무하는 임직원 분들과 시청과 관련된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주거지 후보로 죽전을 보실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죽전 네거리 수요가 더 늘어나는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긍정적인 현상으로 보입니다. 이런 죽전네거리의 대장급 단지들에는 어떤 아파트들이 있을까요? 먼저 살펴볼 단지는 대우 월드마크 웨스트엔드입니다. 월드마크는 죽전네거리의 코너 자리에 있으면서 대형 평수로 이루어진 단지로 주상복합 단지입니다. 그렇다 보니 단지 내 상가도 대규모로 잘 마련되어 있는데요. 아파트 주민들뿐 아니라 주변에서도 많이들 상가 이용을 하시기 때문에 상권이 여전히 살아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월드마크 뒤쪽 신축 라인들이 입주를 다 하게 되면 월드마크 상가들이 더 활력을 띨 것으로 보입니다. 월드마크는 상권이 살아있는 코너 자리에 대단지 주상복합이면서 대형 평수인 점이 마치 범어 네거리의 두산 위브더 제니스와 닮아 있습니다. 두산 위브더 제니스도 마찬가지 범어네거리 코너 자리에 대단지면서 대형 평수의 주상복합이기 때문에 고소득분들이나 전문직분들이 주로 많이 거주하시는데요. 월드마크도 죽전에서 여유 있으신 분들이 먼저 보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맞은편에는 죽전의 리딩 단지로 볼 수 있는 빌리브 스카이가 있는데요. 몇 년 전 분양할 때 오랜만에 죽전 네거리의 신축 단지면서 코너 자리에 초고층으로 디자인도 멋지게 뽑혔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선호를 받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현재도 시세와 실거래가 말해주고 있듯이 죽전 전체에서 국평 기준으로는 리딩을 하고 있으며 비수성구 전체로도 top class의 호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방금 살펴본 월드마크가 범어 제니스와 비슷한 역할이라면 빌리브스카이는 범어 W로 미러링 될 수 있겠습니다. 다만 24년에 이제 월드마크 뒤쪽으로 신축들이 입주를 진행하고 있기에 신축 수요가 이제 분산된다는 측면이 있고, 초등학교 배정이 죽전에서 선호되는 장동초가 아닌 감삼초 배정이라는 점이 아쉬운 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달서구에서 주목할 입지인 죽전 네거리 일대 살펴봤고요. 그리고 그 안에 대장 단지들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죽전 네거리 외에 달서구에서 앞으로 주목할 만한 입지가 한 곳이 더 있습니다. 추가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온라인 정규 강의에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대구 부동산 입지 정보와 자료들은 입지의 비밀 카페나 단체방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